재판의 의미와 종류. 재판이라고 하면은 우리 친구들이 대략적으로 머릿속에 그려지는 장면들이 있을 거야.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그려지는 그것이 재판이 맞아요. 근데 이제 사전적인 정확한 의미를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과연 재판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사람들 사이에서 분쟁이 발생하거나, 그러니까 다툼이 발생하는 거죠. 혹은 범죄 사건 같은 게 발생을 했을 때 재판은 누가 하는 거냐면 법원의 고유한 권한입니다. 사법부라고 얘기하잖아요. 법원이 법을 적용을 하는데 당연히 어떤 사람이냐 이런 것들을 절대로 주관적으로 개입시켜서는 안 되죠. 법원이 객관적으로 공정하게 법을 적용을 해서 누가 옳고 누가 그른지 틀렸는지, 누구 말이 맞고 누구 말이 틀린지, 범죄를 진짜 저질렀는지 안 저질렀는지 등등 옳고 그름을 밝히는 과정, 이것을 우리는 정식적인 재판이다, 재판의 의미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재판이라는 건 과연 이 사회에서 무슨 역할을 해주느냐? 다양한 역할들을 하게 되겠죠. 일단 재판이 발생하는 경우가 분쟁이나 범죄가 발생을 했다는 거잖아. 했을 때잖아. 범죄가 발생했다는 건 누군가가 권리를 침해당하고 피해를 봤다는 거고, 다툼이 발생했을 때도 분명 잘못한 측이 있고 잘못을 안 한 측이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옳고 그름을 밝힘으로 인해서 첫 번째, 개인의 이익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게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사람들 사이에 분쟁이 발생했을 때 그 분쟁을 해결하거나 혹은 분쟁 자체가 일어나지 않도록 예방해주는 역할도 재판의 역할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또 재판의 역할은 뭐가 있을까? 이런 분쟁을 해결하고 개인의 이익이 침해당하는 걸 보호함으로써 이 사회가 너무 어지럽고 혼란스러워지지 않도록 질서를 유지해주는 역할도 재판의 역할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또 하나 뭐가 있을까? 우리 앞에서 법의 목적에서 배웠는데 올바른 재판이 이루어진다면 정의로운 사회가 될 거야. 정의를 실현시켜주는 역할을 하고 또 하나 사람들의 인권 보호를 실현하는 역할도 재판의 역할이라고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재판의 역할은 외워야 하는 건 아닌데 재판이 똑바로 이루어진다면 실제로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겠지. 맞아. 질서가 유지될 거야. 인권이 보호될 거야. 이해가 되시면 넘어가도 되는 내용이에요. 자, 이제 중요한 내용 드디어 들어갑니다. 그러면 재판에는 어떤 종류의 재판들이 있느냐? 지금 대표적으로 6개가 나왔어. 실제 재판에는 이 6가지만 있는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은 6가지만 알면 되고요. 만약에 학교에서 이 중에 몇 가지만 추려서 배웠다면 학교에서 배운 만큼만 공부하셔도 돼요. 어쨌든 무조건 모든 교과서에서 가장 중요하게 다루는 건 첫 번째, 두 번째 나오는 겁니다. 자, 제일 먼저 들어갈게요. 첫 번째, 개인과 개인 사이에 다툼이 발생했어요. 권리와 의무에 관한 분쟁이 발생했을 때, 그러니까 네가 잘했어. 아니야, 네가 잘했어. 네가 잘못했어. 네가 잘못했어. 뭐 돈 문제가 될 수도 있고요. 이웃 간의 다툼이 될 수도 있고, 개인 간의 권리와 의무의 분쟁이 발생했을 때 이것을 해결하는 재판을 우리는 민사재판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민사재판에서 가장 많은 경우는 뭐냐면 돈 문제야. 그러니까 돈을 빌려줬는데 뭐 못 받았다는 둥 이렇게 해서 재판하는 경우가 제일 많고, 그 다음에 층간소음 문제로 다투는 것도 만약에 재판까지 간다면 민사재판을 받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런 경우도 있잖아. 아파트에서 요새 많이 발생하는데 위층에서 물이 새가지고 아랫집의 천장, 안방 천장에 물이 뚝뚝뚝뚝 떨어져. 그래서 아랫집이 난리가 났는데 윗집에서 뭐 보상을 못 해준다고 해요. 이런 걸로 다툼이 발생했을 때도 이제 민사재판으로 가는 거고, 어쨌든 개인 간의 다툼이 발생했을 때 재판하는 게 바로 민사재판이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범죄가 발생했을 때 과연 그 범죄를 일으킨 것으로 의심되는 사람이 죄가 있느냐 없느냐, 죄의 유무. 그리고 죄가 있다라고 판단이 될 때 그러면 그 사람이 어느 정도의 벌을 받아야 되느냐, 이런 것들을 결정하는 재판을 우리는 형사재판이다라고 얘기합니다. 민사형사는 이따 뒤에서 다시 자세하게 할 거예요. 시험에서 아주 많이 등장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 세 번째 넘어가서 가족이나 친족 사이의 다툼을 해결하는 재판. 가족이나 친족 사이의 다툼이라 그러면 대표적인 게 뭐가 있느냐? 가장 많이 일어나는 이 종류의 재판이 바로 이혼 재판입니다. 엄마랑 아빠가, 남자와 여자가 처음에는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사랑해서 완전 같이 살고 싶어서 결혼을 했는데 살다 보니까 뭔가 대립되는 경우가 많아. 그래서 이혼을 하는데 만약에 둘이 합의가 잘 됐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남자와 여자가 이혼을 하는데 자, 이 집 팔아가지고 반씩 나누고 뭐 자녀 양육비는 뭐 아이는 뭐 여자가 키우기로 합의를 보고 양육비는 남자가 얼마한테 주고 해가지고 둘이 의견이 딱 맞춰지면은 재판까지 안 가도 이혼은 성립되는데요. 의견 차이가 나는 거야. 여자는 양육비를 200만 원씩 매달 달라고 하는데 남자는 뭐 100만 원 이상 못 준다고 하거나 애를 누가 키우니 이런 거 가지고도 다툼이 나거나 어쨌든 이런 이혼 문제. 그 다음에 또 뭐 할아버지 할머니 혹은 뭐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 상속 문제라든지 등등 가족과 친족 사이의 다툼을 해결하는 재판을 가사, 가정일이다 해서 가사재판이라고 얘기합니다. 다음 네 번째, 범죄는 범죄인데 법적으로 성인이 안 된 나이에서 범죄가 일어났어요. 10세 이상에서 19세 미만의 나이인 청소년이 범죄를 일으키거나 어떤 나쁜 행동을 했을 때 이 나이에 해당되는 아이들을 재판하는 걸 무엇이라고 하느냐? 소년보호재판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음 다섯 번째, 선생님이 이렇게 딱 써놨는데 행정기관이 국민의 권리를 침해했을 때 이 국민의 침해당한 권리를 어떻게 구제해 줄 것인가, 행정기관의 그 잘못된 행위를 어떻게 시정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다루는 재판을 행정재판이라고 하죠. 다음 마지막으로 선거에 관련된 거. 요거는 딱 보면 무슨 재판인지 알 거야. 이 선거 자체가 이런 이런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선거 자체가 유효이냐 무효이냐, 혹은 어떤 사람이 당선이 됐는데 그 사람이 불법 선거를 저지르고 법을 어기면서 뭐 금품을 뿌렸다든지 이런 식으로 문제가 생겨서 당선이 유효이냐 무효이냐를 판단하는 재판을 우리는 선거재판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재판에는 다양한 종류가 있다는 거. 아래에 나와 있는 네 개는 요 내용이 나왔을 때 아, 이건 무슨 재판이야 라는 것만 구분할 수 있으면 되고요. 민사, 형사 재판은 더 자세하게 공부를 하셔야 돼요.